손뼉.
손뼉.
아, 믹싱이 잘 됐네요.
예. <laughs> 데프콘이 어, 참여해준 곡이고요.
예.
아, 이 곡은 솔직히 어, 흠뻑쇼, 싸이의 흠뻑쇼에 제가 어떻게 세 번 초대받아서 가서 공연하는데
네. 예. 몇몇 명 쫙 있는. 예.
삼만 명에서 사만 명 이런 스테디움 공연을 하다 보니까는 그때 충격이랑 감동은 어떻게 가수로서, 그러니까 아티스트로서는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.
네. 네.
아, 이런 세상이 있다는 거는 아, 아티스트라면 꼭 느껴봐야 되는, 경험해봐야 되는.
네.
근데 그런 사만 명의 함성 소리가 몰려오니까, 그리고 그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거 보니까는 네, 에너지뿐 아니라 아, 이런 곡을 해야 되겠다.
네. 에너지를 받죠 또.
네, 이게 뭐 차, 네, 차트 뭐 이런 게 아니라 사만 명 앞에서 같이 하나 돼서 그냥 뭐 물이 몰아닥치던 땀이 몰아닥치던 신경 안 쓰는 그런 곡을 하고 싶었는데, 그래서 랍티미스트랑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.
아, 뒤흔들 수 있는. 예.
그래서 약간 어, 뭔가 우리 세대 사람들이 즐거워할 만한 소리를 찾다가 아, 이 곡을 선곡하게 되고 종국이, 지원이, 하, 데프콘 씨까지 너무 단 한 번에 그냥 뭐 곡도 안 들어보시고 다들 종국이도 모두 다 예능하시면서 되게 바쁘신데도 다 직접 와서 막 녹음해 주시고 제일 먼저 보내주신 분이 제일 먼저 보내주셨어요.
음. 네. 예, 예. 아, 제가 제일 먼저 보냈어요. 아, 저한테 이제 연락을 오셔가지고 저는 아, 형, 형 앨범 망한다. 내가 들어가면 이렇게 기념비적인 앨범에 내 목소리 넣을 수 없다. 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?
아, 너무 괜히 항상 제가 예전부터 되게 존경하는 어, 리, lyricist이기 때문에 데프콘 씨는
예, 예, 예. 근데 이제, 아, 예. 이제 트랙을 딱 보내주셨는데, 아, 그냥 막 떠오르는 거예요. 막, 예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
이번에 가사가 너무 재밌었어요. 데프콘 씨의 가사 너무
예, 예. 그래서, 야, 참, 진짜 어떤 앨범이길래 이 형 진짜 좀 다양하게 뭔가를 하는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제 계획은 의정부로 넘어가서 녹음을 하려고 했는데, 제가 또 개인 스케줄들이 또 많아가지고 데이터를 보내드렸잖아요.
네.
예, 그래서
개인적으로는 저는 국민, 저는 항상 꿈꾸는 게 제가 어, 드렁큰타이거 그만두기 전에 국민가요를 만들고 싶었거든요.
예.
근데 그, 전, 전 나온 것 같아요.
아, 이거 노래 그럴, 그럴만해요.
진짜 국민가요가 나온 것 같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예, 그럼 라이브 준비해야 되나요?
네네.
<laughs> 예, 연습하라는 얘기는 안 하셨는데, 아, 알겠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
준비를 하도록 할게요. 예, 알겠습니다. 언젠가 어디선가 하겠죠? 예, 알겠습니다.